묘법은 무생이며 연화는 무염이다. 그것이 곧 무상보리요 무예해탈이며 이라.
비로소 고려대장경 초조본에 담긴 법화경을 다시 본래 모양으로 각성해 봉안하고자 하오니 무량 가피를 내려 주시옵소서. 부처님의 가르침이 널리 유통되고 세세생생 영원히 전승되어 일불제자로 영겁의 시공에서 복락을 누릴 수 있기를 서원하옵니다.
다음은 종정예하께서.
각성불사가 있기까지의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대한불교 천태종 이백오십만 전 종도의 발원을 모아 이 불사를 추진함으로써 고려대장경 초조본의 유구한 천년 역사를 복원하여 이어받는 동시에 완벽한 묘법연화경의 판본을 각성하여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팔만대장경 처음 새긴 그를 이어서 천태의 불자들이 앞장에 서서니 천년의 세월이 새롭구나. 일선모법 법화의 뜻을 받들어 평화와 번영 그리고 통일의 아름다운 연꽃을 크게 피워내어라.
오늘은 우리 종단이 매우 역사적인 불사를 시작하며 부처님 전에 고하는 날입니다. 이 불사는 우리 종단의 소위경전인 묘법연화경의 판각하고 조성하여 그 수승한 가르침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후손에게 길이 전하는 것으로 의미상으로나 규모상으로나 가히 대작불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년 전 이 땅을 장엄했던 불심이 소백에 연화지어서 더욱 찬란한 문화자산으로 빛을 발하게 될 이 불사를 천태종의 모든 신도들과 더불어 경하하며 원만한 회향을 위한 적극적인 관심과 동참의 원락을 세웁니다.
김진필 중앙청년회 회장으로 임명함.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 팔월 십삼일 대한불교 천태종 종정 김도용. 네, 대단합니다.